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근처에는 광활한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언제나 안개가 자욱하게 끼고 나무가 울창해서 누구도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숲을 레 부아 마졸리크, 즉 마법의 숲이라고 불렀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숲에는 신비한 능력을 가진 요정들이 살고 있으며 인간에게는 숲의 비밀을 절대 알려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숲을 바라보며 존경과 신비로운 두려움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어느 화창한 날, 호기심 많고 대담한 소년 피에르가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모험을 꿈꾸었고 숲속의 전설을 듣고는 그 비밀을 찾아내겠다고 굳게 결심했습니다. 마을 장로들은 피에르에게 숲에 들어가는 것은 위험하다고 경고했지만 피에르의 마음은 이미 숲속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작은 배낭에 빵과 물, 그리고 나침반을 넣고 이른 아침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숲으로 향했습니다. 숲으로 들어가자마자 피에르는 새들의 지저귐과 바람이 나무 사이를 스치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소리들은 그 어디에서도 들어볼 수 없는 아름다운 교향곡이었습니다. 피에르는 숲의 참된 아름다움에 매료되었고 나날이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피에르는 숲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피에르는 두려워하지 않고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빛나는 작은 불빛들이 피에르의 주위를 감싸더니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안녕, 인간 소년이여. 우리는 숲의 요정들이다. 너는 우리의 숲을 보호하는 자의 시련을 통과해야만 한다. 요정들은 피에르를 신비로운 석회암 동굴로 안내했습니다. 동굴 속에는 연못이 있었고 그 연못에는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요정들은 피에르에게 이 꽃이 바로 숲의 비밀을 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꽃은 마법의 꽃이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는 너의 선택에 달려있다. 하지만 숲의 요정들에게도 이득이 되는 방법으로 사용해야만 한다. 피에르는 고민 끝에 꽃의 씨앗을 가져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요정들에게 다시 숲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는 씨앗을 가져가 마음대로 집 근처에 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요정들은 그의 용기와 결단력을 칭찬했고 피에르가 마을로 돌아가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피에르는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이 숲에서 겪었던 일을 말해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피에르가 가져온 씨앗은 많은 아름다운 꽃과 나무를 피워내기 시작했고 마을은 이전보다 더 푸르르고 아름다운 곳으로 변했습니다. 그 뒤로 숲은 여전히 신비로운 장소로 남아있었지만 이제는 피에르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숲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존중하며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피에르는 숲의 친구가 되었으며 그의 이야기는 후세에도 숲을 찾으려는 많은 모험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렇게 숲의 전설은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갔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 어느 작은 마을에 몽페르메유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금발 머리를 가진 소녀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모험과 마법을 찾아다니며 자신의 상상력을 마음껏 펼치곤 했습니다. 마리의 마을은 평화로웠지만 마을 주변에는 큼직한 숲이 있었습니다. 그 숲은 마법이 가득한 곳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었고 사람들은 그곳을 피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마리는 다른 아이들과 달랐습니다. 그녀는 늘 숲의 비밀을 풀어보고 싶어 했지요. 어느 날 마리는 숲 근처에서 양치기 노랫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소리는 너무나 아름다워 그녀는 그 소리를 따라 숲속 깊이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그녀 앞에 은빛 머리칼을 가진 양치기 소년이 나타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루카였고 그는 이 숲의 마법을 지키는 수호자였습니다. 루카는 마리에게 자신이 마법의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숲속 마법의 생명체들을 돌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 마리에게 비밀스러운 도구인 마법의 나무 피리를 보여주며 이 피리를 통해 숲의 마법을 안전하게 유지한다고 말했습니다. 마리는 그 피리를 불면 각양각색의 마법 동물들이 나타나는 장면을 보고 눈을 반짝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마리는 루카와 함께 마법의 피리 소리에 맞춰 숲을 돌아다니며 여러 신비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그 안에는 날아다니는 반짝이, 나비 말을 거는 올빼미, 심지어는 금빛 망토를 두른 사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숲에 위기가 닥쳤습니다. 탐욕스러운 마녀가 숲의 마법을 빼앗기 위해 접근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마법의 생명체들을 잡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려 했습니다. 마리와 루카는 숲을 지키기로 결심하고 마녀에 맞서 싸웠습니다. 마리는 자신의 용기를 발휘하여 루카와 함께 마법의 피리를 사용해 마녀의 집요한 마법을 막아냈습니다. 결국 마녀는 자신의 계획이 실패하자 사라져버렸고 숲은 다시 평화를 찾았습니다. 이로써 마리는 자신의 여행을 통해 용기의 가치와 친구의 소중함을 배웠고 루카와의 우정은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이들은 함께 숲을 돌보며 마법을 믿지 않았던 마을 사람들에게도 그 아름다움을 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몽페르메유의 숲은 항상 마법에 둘러싸여 있으며 마리와 루카의 모험은 전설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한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레 드래곤의 계곡이라 불리는 신비로운 곳이 있었다. 이 계곡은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고 수많은 전설과 이야기로 둘러싸인 비밀스러운 장소였다. 계곡 속에는 그 어떤 생명체도 접근할 수 없는 깊고 푸른 호수가 있었으며 이곳에서 드래곤이 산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드래곤을 두려워하여 계곡에 가지 않았고 즉 몇몇 용감한 청년들만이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모험을 떠났다. 그 중에서도 가장 용감한 청년 리셸은 드래곤을 만나기 위해 계곡에 가기로 결심했다. 마을의 어른들은 그에게 많은 경고를 했지만 리셸은 굴하지 않고 드래곤의 전설을 직접 확인하기로 마음먹었다.
어느 화창한 아침, 미셸은 작은 배낭에 식량과 물을 챙겨 집을 떠났다. 계곡에 도착하자 그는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인 마음으로 호수로 향했다. 그러자 하늘이 갑자기 흐려지고 커다란 날개짓 소리가 미셸의 귓가를 울렸다. 미셸은 숨을 죽이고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그곳에는 전설 속 드래곤이 날개를 펄럭이며 하늘을 가르고 있었다. 드래곤은 은빛 비늘로 덮여 있었으며 눈은 마치 진주처럼 밝게 빛났다. 미셸은 그 광경에 매료되어 오히려 두려움을 잊고 드래곤에게 말을 걸기로 했다. 위대한 드래곤이여, 나는 당신의 존재를 확인하러 온 미셸이라고 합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드래곤은 하늘에서 크게 소리를 내었다. 그 소리는 천둥처럼 울렸지만 동시에 신기하게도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었다. 용감한 인간이여, 나를 두려워하지 않고 찾아온 너의 용기를 높이 평가하노라. 나는 이 계곡을 수호해온 드래곤, 실바르다. 이곳에 자연과 생명을 보살피는 것이 나의 사명이다. 미셸은 실바르다의 말에 감명을 받았다. 그는 드래곤이 마을을 해치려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자연과 생명을 보호하는 수호자라는 것을 깨달았다. 미셸은 마을로 돌아가 실바르다의 이야기를 전했으며 마을 사람들은 계곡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자연과 조화롭게 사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그 후로도 실바르다는 가끔씩 모습을 드러내 마을 사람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되었고, 레 드래곤의 계곡은 두려움의 상징이 아닌 자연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신비로운 장소로 자리 잡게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테레트에는 에밀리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항상 새로운 모험과 이야기를 꿈꿨습니다. 그녀가 살고 있는 마을은 아름다운 자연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특히 마을을 감싸고 있는 황금빛 들판은 사람들의 자랑거리였습니다. 에밀리는 매일 아침 들판을 거닐며 자신의 상상력을 펼쳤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그동안 듣지 못했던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까이 다가가자 그곳에는 빛나는 나비 한 마리가 날고 있었습니다. 나비는 마치 에밀리를 이끄는 듯이 움직였고 소녀는 호기심에 이끌려 나비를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나비를 따라 도착한 곳은 들판 한가운데 위치한 오래된 우물이었습니다. 우물의 주변은 신비한 빛으로 가득 찼고 나비는 우물 위를 빙글빙글 돌며 날았습니다. 에밀리는 우물 안을 들여다보았고 그 순간 세상은 갑자기 어두워지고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에밀리, 너의 소망을 알려준다면 이 황금빛 들판의 비밀을 알게 될 거야. 우물 속에서 신비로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에밀리는 놀랐지만 용기를 내어 자신의 소망을 말했습니다. 저는 항상 새로운 모험을 원해요. 이 들판의 비밀을 알고 싶어요. 그리고 제 친구들에게도 이 경험을 나누고 싶어요. 그 순간 우물에서 반짝이는 빛이 솟아올랐고 에밀리는 눈앞에 펼쳐진 환상적인 장면에 놀랐습니다. 우물 주변의 세계가 변하며 아름다운 꽃들과 희귀한 동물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나타나 그녀를 반겨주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테레트 마을의 전설적인 이야기 속 인물들이었습니다. 에밀리는 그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자신이 이 들판의 수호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황금빛 들판은 상상의 세계와 현실 세계를 잇는 관문이었고 그 소중한 비밀은 오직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자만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나비는 이제 에밀리의 어깨 위에 살포시 내려앉으며 속삭였습니다. 이제 너도 이 들판에 이야기를 만들어 갈 수 있어. 그리고 너의 친구들과 함께라면 그 이야기는 더욱 아름다워질 거야. 그 후로 에밀리는 마을 친구들과 함께 그 들판을 탐험하며 무수한 모험과 이야기를 만들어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에밀리와 친구들이 들려주는 이야기들에 경탄했고 그들은 들판에 또 다른 비밀을 알아가며 더욱 단단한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푸른 들판 한가운데 작은 농장이 있었습니다. 이 농장에는 다양한 동물들이 모여 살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재치가 넘치고 사랑스러운 동물은 바로 작은 빨간 닭이라는 이름을 가진 작은 암탉이었습니다. 작은 빨간 닭은 늘 주변을 분주히 돌아다니며 새벽마다 우아하게 소리치는 일을 자기 임무처럼 여겼습니다. 그녀는 초조하고 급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지만 마을의 누구보다도 용감했습니다. 어느 날 농장 근처 숲에서 오랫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지혜로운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지혜로운 여우는 오랜 여행 끝에 돌아와 자신의 부족한 음식을 채우기 위해 농장 동물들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여우는 마을의 모든 동물들을 쉽게 속일 수 있다고 자신만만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작은 빨간 닭은 동물들 사이에서 유명한 장난꾸러기로 여우의 모든 함정과 꾀를 간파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여우가 밤에 몰래 농장을 방문했을 때 작은 빨간 닭은 이미 그의 계획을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여우는 닭을 유혹하기 위해 달콤한 말로 속삭였습니다. 작은 빨간 닭아, 숲속엔 너에게 딱 맞는 작은 왕국이 있어. 날 따라오면 가장 맛있는 곡식을 먹을 수 있고 너를 여왕처럼 모실 거야. 그러나 닭은 여우의 꾀에 넘어가지 않고 오히려 역공 작전을 계획했습니다. 그것 참 멋진 제안이구나, 여우씨. 닭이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내겐 더 멋진 아이디어가 있어. 가까운 마을 축제에 가면 그곳에선 더 많은 곡식과 재밌는 것들이 가득하다고 하던데 함께 가보지 않겠나? 여우는 조금 의심스러웠지만 작은 빨간 닭의 말에 솔깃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축제에 가기로 했고 여행 중 작은 빨간 닭은 친구들에게 몰래 알렸습니다. 닭의 계획은 바로 친구들과 힘을 합쳐 여우를 잡는 것이었습니다. 축제 날 동물들이 모인 가운데 작은 빨간 닭과 여우가 도착했습니다. 닭의 믿음직한 친구들은 이미 계획을 세우고 여우를 포위하여 그를 농장의 위험에서 쫓아냈습니다. 여우는 혼란스러워했고 결국 자신이 함정에 빠졌음을 깨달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는 놀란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작은 닭아, 내가 이렇게 지혜로울 줄은 몰랐어. 그리하여 작은 빨간 닭은 그날의 영웅이 되었고 농장의 모든 친구들에게 존경받는 작은 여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여우는 농장을 두 번 다시 위협하지 않았고 작은 빨간 닭의 교훈을 잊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농장에서는 늘 작은 빨간 닭의 이야기와 영리함이 전해졌고 그녀의 용기와 재치는 오랫동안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